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장입니다. 1961년 나라현에서 회사원 아버지와 경찰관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난 다카이치 사나에는 한때 방송인으로 활동하며 대중적 인지도를 높이게 됩니다. 아베를 따라다니던 그녀는 자위대 역할 확대와 헌법 개정을 공개적으로 주장하며 보수 강경파의 대표 주자로 자리매김하더니 마침내 10월 4일 세 번 만의 도전 끝에 총재가 됩니다. 다카이치가 이렇게 총재로 선출되게 된 결정적인 요인은 후보 시절 유세 때마다 강한 일본을 주장하며 미국과 무역협상을 재검토할 뜻을 시사하며 20, 30대 젊은 층의 압도적인 지지를 얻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현실은 그녀가 상상하는 것과 전혀 달랐는데요. APEC 기간에 맞춰 일본을 먼저 방문한 트럼프 대통령을 만난 다카이치는 물론 첫 만남이라는 전제 조건이 깔리긴 했지만 그래도 자신이 주장했던 미국과의 재협상 이야기는 꺼내지도 못하고 오히려 트럼프 대통령의 입에서 나온 일본의 790조 원 투자는 공정하다는 평가를 그저 듣기만 하며 희토류 공급망 협력 및 미일 무역협정 이행문서에 도장을 찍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강한 일본을 주장하며 마치 당장이라도 트럼프 대통령 앞에서 재협상을 요구할 것처럼 보였지만 막상 트럼프 대통령 앞에서는 골프채를 선물하고 노벨 평화상을 추천하는 데 그치고 말았죠. 처음부터 다카이치가 마음에 들지 않아 그녀가 일본 총리에 선출됐을 때 시진핑 주석 명의의 축전조차 보내지 않았던 중국 매체들은 다카이치의 첫 국제외교 무대 데뷔가 된 이번 APEC에서 그녀가 어떻게 나오는지 유심히 지켜보고 있었는데요. 그런데 그녀가 트럼프 앞에서 취한 이런 행동들을 보고 혹시나 하고 우려했지만 역시나 하며 안도하며 강한 자에게는 한없이 약하고 약한 자에게는 한없이 강하게 나오는 중국 특유의 습성을 드러내며 작정하고 다카이치를 향해 포문을 열기 시작했습니다. 중국 관영매체 평배신문은 다카이치 총리가 트럼프 옆에서 취하는 행동들이 한 나라를 대표하는 자의 모습이 아닌 지나치게 경박한 모습을 보여 일본 내에서도 비판을 받고 있다는 내용의 뉴스를 보도하는데요.
In the history of Japan. Madam
10月27日，美国总统特朗普开启第二任期首次访日行程。28日，特朗普与日本首相高市早苗一同前往美海军横须贺基地。在航母上，特朗普向台下美军士兵介绍说，
The first female Prime Minister in the history of Japan.
旁边的高市早苗激动地跳了起来。此外，白宫当天发布的一张图片显示，下台阶的时候，高市早苗挽着特朗普的胳膊。高市早苗对特朗普的种种表现被一些日本网民形容为谄媚、夸张。有日本网民说，高市早苗看起来就像特朗普的狂热支持者。有网民批评，作为日本首相高市的动作并不得体，他有失日本颜面。还有日本网民说，看到这一幕让我感到非常羞耻，怎么能献媚到这种地步？
보는 이들을 좌절하게 만든 트럼프 옆에서 팔짝팔짝 뛰는 일본 총리의 캐릭터, 일본 내에서도 일본의 수치라 비난. 트럼프 주위를 빙빙 맴돌며 지나친 오버액션으로 일본 내에서도 논란이 된 다카이치의 외교.
지나치게 과장된 행동과 액션으로 트럼프를 대한 다카이치 총리, 일본 내에서도 아첨이 극에 달했다 비난 등 중국은 관영매체 환구시보 관찰자망을 필두로 연일 다카이치 총리를 향해 비난의 포탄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한편 지난 10월 24일 환구시보를 비롯한 중국 매체들은 이재명 대통령이 10월 23일 수석보좌관 회의에서 동남아 지역에서 잇따르는 한국인 대상 범죄와 관련해 앞으로 국제범죄 조직이 한국인을 건드리거나 범죄에 끌어들이면 패가망신하는 걸 보여줘야 하며 범죄 집단이 한국에 얼씬도 못하게 만들어야 한다고 발언한 내용을 보도했는데요.
李在明警告东南亚诈骗集团，别碰韩国人，否则让你家破人亡。韩国总统李在明下令打击针对韩国人实施犯罪的诈骗集团。李在明表示，未来国际犯罪组织若胆敢碰韩国人，或将其卷入犯罪，我要让他们知道，结局只有家破人亡。
우리나라에서는 크게 이슈가 안 된 이 발언, 하지만 방금 본 뉴스 영상에 달린 좋아요는 약 26만 9천 개, 이 영상을 공유한 이들은 약 3만 3천 명이 말해주듯 중국에서는 그야말로 난리가 났는데요. 이유는 중국에서는 이런 사건이 터져도 고위 관리급들 그 누구 하나 나서서 문제를 해결하거나 이와 관련해 어떤 발언도 하지 않는데, 한국은 대통령이 직접 나서서 국민 안전을 위해 공개적으로 경고하는 모습에서 대륙의 인민들이 대리만족을 느낀 것입니다. 즉 영화 전랑의 스토리가 중국이 아닌 한국에서 실행되고 있었던 것입니다.
韩国总统李在明知道这件事以后呢，就发表声明，警告所有东南亚地区的电信诈骗集团，不允许你们动韩国人，动了韩国人，我就让你们家破人亡。吓得现在很多东南亚地区的这个电信集团呢，都在瑟瑟发抖。韩国总统这一次这个行动啊，让我们真真正正的体会到了什么叫做犯我国民者，虽远必诛的态度，拿得非常的好。以前呢，都感觉韩国这个地方不怎么大，而且呢，我以前管韩国人叫棒子，但是他们这次处理这个事情啊，我觉得有大国的风范，我佩服。
韩国总统针对诈骗园区打击逐渐的升级了，别碰韩国人，否则让你家破人亡。内塔尼亚胡也曾经说过类似的话，说只要针对本国人的犯罪，都会全力打击，不管世界的任何角落，追杀到底。这两句话啊，虽然有些恐怖，但是能感觉恐怖的只有诈骗园区。
이재명 대통령 취임 직후 중국에서는 한국 대통령에 대해 실용주의 외교 노선을 추구하고 현장 경험이 풍부한 지도자 정도의 인식을 갖고 있었지만 이 발언이 나온 후부터는 쉽게 볼 상대가 아니다라는 인식이 퍼지기 시작합니다. 특히 지난번 소개해드린 바와 같이 트럼프 대통령 면전 앞에서 중국을 제어할 수 있도록 핵잠수함 연료를 공급해달라고 발언한 내용은 중국에 가히 큰 충격을 안기게 되는데요. 10월 30일 바이두는 APEC 한중 정상회담을 앞둔 이재명 대통령이 중국을 대하는 태도에서 미묘한 변화의 기류가 읽힌다라는 제목의 뉴스를 통해 이 대통령을 상세히 분석했습니다.
매체는 27일 이 대통령이 블룸버그와의 인터뷰에서 중국이 한화오션의 미국 내 5개 법인을 향해 제재를 부과한 것과 관련해 중국이 압박을 가하는 방식이라며 앞으로도 비슷한 조치가 일어날 수 있다는 신호로 보인다고 언급한 점을 소개하며 그가 만만한 상대가 아님을 강조했습니다. 바이두는 중국의 보복 압박과 한미협력이라는 양면에서 이재명 대통령은 진퇴양난에 빠졌는데 이는 바로 중국이 원하는 효과라는 것을 그는 잘 알고 있으며 이런 제재가 한두 번으로 끝나지 않을 것이며 이것이 중국이 압박을 가하는 방식이라는 것도 이미 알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대통령이 블룸버그와의 인터뷰를 통해 발언한 시기 역시 미국과 중국의 수뇌부들이 APEC 정상회의에 참석하는 긍정적인 분위기라 이재명 대통령은 이때를 이용해 한중 및 미중 간 접촉에서 의제를 제재와 보복에서 협상 테이블로 되돌리기 위한 고도의 계산된 발언으로 봤습니다. 이와 맞물려 30일 저녁 시나닷컴은 이재명 대통령은 고심했고 트럼프 대통령은 다카이치 총리를 보고 웃을 수밖에 없었다라는 제목의 뉴스를 보도했는데요. 매체는 관세 협상을 앞두고 한국은 트럼프의 마음을 사기 위해 동선과 선물 그리고 멘트까지 고심한 흔적이 역력히 보이는 협상가다운 모습을 보여준 반면 일본에서 트럼프는 다카이치 총리 행동을 보며 그저 웃으며 시간을 보내면 그만이었고 이는 협상에 어떤 영향도 주지 못했다고 평가했습니다. 지난 30일 이재명 대통령과 정상회담을 마치고 일본 매체들과 인터뷰를 가진 다카이치 총리.
テレビ朝日です。
はい、お疲れ様です。
初の日韓首脳会談になりましたけれども、内容とそれからイ・ジェミョン大統領の印象についてお願いします。
はい。はい。はい。で、印象、ということなんですが、大統領には初めて、直接お会いしましたけれども、とっても温かく、歓迎をしていただき、そしてまたとても楽しい意見交換を、いたしました。20分の、会談の予定が45分ということになりまして、いろんなお話をさせていただきました。築かれてきた日韓関係の基盤に基づいて、日韓関係を未来志向で安定的に発展させていくということで一致をいたしました。で、またシャトル外交を、積極的に、これから実施しようということになりまして、次は日本でお迎えをすることになると思います。
일본 주요 언론들은 30일 열린 한일 정상회담에 대해 여자 아베로 불리며 강경보수 색채를 띠는 다카이치 총리가 현실 노선을 택했다고 평가했는데요. 아사히 신문은 이번 회담에 대해 역사인식 문제 등으로 보수 강경파로 알려진 다카이치 총리가 취임 후에는 한미일 3국 안보협력이라는 실리를 우선하며 현실주의 노선을 택했다며 그 역시 한국과의 관계 악화를 원하지 않았다고 보도했습니다. 총리가 되기 전 일본이 어정쩡하게 구니 한국이 기어오른다며 패왕색 패기를 보여주던 다카이치. 하지만 현실은 전혀 달랐던 것입니다.
한편 이날 한일 정상회담 소식은 중국에서도 비중 있게 보도됐지만 중국에서는 다카이치 총리가 태극기 앞에서 고개를 숙이는 장면만이 최고 화제거리가 되고 말았습니다. APEC 정상회의에서 취임 후 처음으로 시진핑 주석을 만난 이재명 대통령은 11월 1일 한중관계 복원과 협력 확대를 위해 11년 만에 한국을 방문한 시 주석과 정상회담을 갖게 됩니다. 아무쪼록 국익을 위한 좋은 결과가 많이 나오기를 기대해봅니다. 좋아요와 알림 설정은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튼튼한 캐리어. 스퀘어 가든 플레인 캐리어. 캐리어 20인치 플러스 레디백 15인치. 실용적인 가성비 구성. 충격과 스크래치 오염에 강한 ABS 재질. 즐거운 여행의 동반자. 스퀘어 가든 플레인 캐리어.